구강·잇몸 지키는 3도구 부드러운 칫솔 치실 물양치. 치아와 잇몸은 음식을 먹는 즐거움뿐 아니라 전체 건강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잇몸 질환이나 충치가 쉽게 생기기 때문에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구강 건강을 지켜주는 세 가지 도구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부드러운 칫솔입니다. 단단한 칫솔은 치아를 닳게 하고 잇몸을 상하게 합니다. 모가 부드럽고 머리가 작은 칫솔로 하루 2번 잇몸과 치아를 함께 마사지하듯 닦아주세요. 둘째, 치실입니다. 양치만으로는 치아 사이 음식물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습니다. 하루 한 번 치실을 사용하면 충치와 잇몸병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치실이 어렵다면 치간 칫솔도 좋은 선택입니다. 셋째, 물양치입니다. 양치 후나 간식 후에는 맹물로 입을 헹궈주세요. 음식 찌꺼기와 산성 성분을 씻어내어 충치를 예방하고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해 구강 건조도 막아줍니다. 치아와 잇몸은 평생을 함께하는 자산입니다. 오늘부터 부드러운 칫솔, 치실, 물양치 세 가지 습관으로 건강한 미소와 맛있는 식사를 오래 지켜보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정보가 더 궁금하시다면 채널에 들어오셔서 더 다양한 정보를 찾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함께 응원합니다.